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팔 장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아멘. 지체하지 않으시는 예수님. 마태복음 팔 장 이 절에 등장하는 나병 환자는 예수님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간청합니다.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의심은 전혀 없어 보입니다. 그가 확신하고 잊지 못했던 것은 예수님의 의향이었습니다. 과연 예수님께서 자기를 낫게 해 주기 원하시는가? 예수님께서 지체하지 않고 답을 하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우리 예수님의 변치 않는 모습입니다. 우리 예수님, 우리의 아픔을 공감하시는, 우리 편이 되기를 즐겨하시는, 우리를 깊이 이해하시는, 우리의 유익을 추구하시는 예수님, 우리 예수님입니다. 결코 거만하거나 위압적이거나 으름장을 놓는 듯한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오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초조함을 이해하시며 우리의 아픔을 같이 아파하시며 우리의 교만함에 안타까워하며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손을 내미십니다. 그리고 우리 아픈 부위에 그 손을 대십니다. 세상에 어떤 의사도 상담가도 고칠 수 없는 그것을 깨끗하게 말끔하게 고쳐주십니다. 이제 우리의 기도는 주여 원하시면에서 주여 그 손을 저의 아픈 부위에 대 주시옵소서로 바뀌어야 합니다. 그 손을 대실 때 때로는 뜨겁게 때로는 시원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결과는 동일합니다. 우리의 환부가 깨끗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만져주심이 우리 영혼을 건강하게, 아주 건강하게 해 주십니다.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이 해 주십니다. 오늘도 이 건강함으로 살아갑니다. 아멘. 주님, 오늘도 예수님을 저희 가운데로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찾는 무리 가운데 저도 끼어들어 그 얼굴과 그 손길을 갈망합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물론 의향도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즉시로 깨끗하게 하시는 능력을 오늘 하루 종일 공급해 주시옵소서.
저희 영혼의 강건함으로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따뜻한 마음과 능력의 손길로 저희를 찾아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